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지금 요거 내 카라는 왜 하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음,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음, 음.
안녕하세요, 세이브독입니다. 오늘은 산책 시 사람, 강아지에게 짖음이 심했던 짱아의 방문교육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짱아는 집안에서도 낯선 손님에 대한 경계를 보였어요.
안녕하세요. 네. 그냥 살짝 비켜보실까요? 어떤지? 네. 안녕. 아유. 우리 지금 요거 내 카라는 왜 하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음. 손님이 오면 이렇게 공격성을 좀 보여요?
이때 발등을 물렸지만 세게 문 건 아니라서 괜찮았어요.
음. 오케이. 음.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공격성 보였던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미용할 때 말고.
공격성이라면 달려들고 막 짖는 것도 네, 있었어요.
음. 네. 문 적은 없었고.
문 적은 없었어요.
어. 그럼 지금이 처음이에요?
네.
아.
뭐 와가지고 이런 건 처음.
손님 왔을 때도 한 번도 문 적은 없었어요?
네, 달려들고 짖기는 했어요.
아, 오케이. 한번 들어가 볼게요. 한번 앉아보실까요, 보호자님들이? 네. 아까는 본인도 조금 놀래서 그랬을 수도 있어요. 또 네카라하고 있어서 더 예민하고 있을 수도 있고.
교육 시작 전 짱아에 대한 상담을 먼저 진행했어요.
그리고 산책 시에도 좀 문제가 있어요?
산책할 때는 일단 나갈 때부터 흥분이 많이 됐어요.
네.
그래서 유튜브 많이 따라 보고 해보고 하면서 막 그런 걸 하는데도 잘 못하겠더라고요.
네.
저도 왜냐면 사람 오면 저도 따라서 흥분하니까 제가 차분해져야 되는데 그것부터 안 되니까
그렇죠. 네. 그리고 우리 강아지나 사람들 만나면 짖기도 하고.
짖고 달려들고.
예.
통제가 안 돼요.
보호자님들한테 평소에 이제 뭐 위생관리하거나 뭐 미용하려고 하거나 빗질할 때 이럴 때 말고는 으르렁거리거나 공격성 보이는 경우는 없어요?
아니요.
안을 때.
안을 때?
네. 그러고 그냥 자기 기분 안 좋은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네.
얼굴 만지려고 할 때.
아, 눈물 닦아주려고 할 때는 으르렁 계속 되는데 그래도 한 번도 물려고 하진 않았거든요.
네. 그냥 이렇게 만져주다가 혹은 뭐 자다가 이렇게 건드렸을 때 으르렁거리거나 뭐 공격성 보이진 않고요.
네. 자다가 건들면 으르렁. 그리고 만질 때도 으르렁거려요.
그냥 하루 종일 으르렁거려.
이렇게 일단 좀 산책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짱아는 보호자님들과의 관계 문제가 좀 일단 있어 보여요.
네.
집안에서 뭐 보호자님들을 리더로 생각하거나 그러지 않는 상태인 것 같고요.
네.
그래서 보호자님들을 조금 쉽게 대할 수 있는 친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산책할 때도 보호자님들이 통제한다고 통제를 받을 친구도 아니고, 일단 산책 한번 좀 나가보죠. 줄을 한번 좀 채워볼까요? 평소에는 저렇게 하네스로 산책하세요?
네.
아, 오케이. 일단 하네스를 한번 차고 나가보긴 할 건데, 사실 하네스로는 교육하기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중간에 상황을 봐서 제가 가져온 줄로 좀 바꿔서 산책을 해볼 거예요.
아, 네.
네, 일단 평소에 하시던 대로 한번 하는 걸 좀 보여주세요. 제가 좀 뒤에서 볼게요.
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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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앉아. 기다려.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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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그렇지. 기다려.
뭐가 문제냐면, 줄 한번 줘보세요.
네.
이게 오히려 앉아 기다려 하는 과정에서 더 흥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앉아 앉아 기다려 앉아 앉아 앉아, 요거는 강아지를 불안하게 만들고 더 흥분시킬 수 있거든요.
네. 네.
내가 계속해서 같은 말을 반복하고 더 오히려 혼란스러울 수 있어요.
네.
앉아를 시키려면 앉아 하고 기다리셔야 돼요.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할 때까지. 앉아. 옳지.
잘했어.
내가 한 번 말했을 때 안 듣는다고 해서 여러 번 계속 반복하면 안 돼요. 딱 한 번 얘기하셔야지 나중에도 한 번에 앉을 수 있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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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번 해서 앉으면 앉아 앉아 앉아가 명령어가 될 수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지나가는 사람이 뭐 쳐다보거나 말 걸지 않아도 그냥 짖어요?
네.
보통은 이제 저랑 같이 집에서 나오면 저한테는 잘 안 짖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같이 나온 저한테도 이렇게 관심을 갖고 짖어요.
네.
일단 사람이 있는 쪽으로 한번 나가볼까요?
아니, 오줌 쌌어. 그냥 계속 가요?
네. 평소에 짖는 거는 남녀노소 안 가려요?
네.
이렇게 짖으면 어떻게 그동안에 통제하셨어요?
그냥 얘가 짖기 전에 사람 봤다는 거를 제가 생각하면 가리고 간식을
네. 네. 그러면 사람이 갈 때까지, 지나갈 때까지 계속 간식을 주셨어요?
네, 계속 기다려 하고 기다리면 주고.
네. 짖어도.
근데 짖어도 줬어요.
자, 한번 가볼게요.
발걸음 맞추는 것도
네.
저 혼자 하긴 했는데
네. 지금은 전혀 안 되고 있어요. 산책을 짱아가 리드하려고만 하고 있고, 보호자님은 안중에 없어요. 지금 짱아한테는.
저는 이렇게 하면 맞췄다고 생각.
그거 절대 아니에요. 뭐냐면 많은 보호자님들이 착각하시는 게 줄을 짧게 잡거나 혹은 줄을 이렇게 뒤로 한 상태에서 그 옆에서만 걷게끔 하면 맞춰 걷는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네.
줄이 저렇게 팽팽한 상태에서는 그냥 끌고 가고 있는 거예요. 줄이 느슨한 상태에서 차분히 걸어야지 보호자님을 맞춰 걷는 거거든요. 사람이 오니까 한번 지나가 볼게요, 그냥.
짱아는 지금처럼 사람을 만나면 사람이 사라질 때까지 계속 짖었어요.
자, 보호자님, 우리 이제 줄을 좀 바꿀 거예요. 하네스로는 절대 교육할 수 없어요. 목줄을 써야 되는데, 지금은 요 일반 리드 줄이 아니라, 일반 목줄이 아니라 슬립 줄로 쓸 거예요. 일체형 줄인데, 일단 강아지 어떤지 한번 좀 보고요.
강아지를 만나면 짖음과 흥분도는 더 심해졌어요.
아니요. 아이고, 아이고.
하네스로는 교육하기 어려운 상태라고 판단하고 목줄로 교체하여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일단 시작부터 산책을 그냥 짱아가 이끌 준비를 하고 나가요.
네.
그러다 보니까 산책 나와서는 뭐 보호자님 말은 전혀 안 듣고 흥분도도 너무 높고요. 그 상태에서 하네스를 쓰면 본인이 끌고 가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아마 통제하기도 더 어려울 거예요. 이제 목줄을 써야 되는데 일반 목줄은 좀 벗겨질 수도 있고, 근데 이제 일체형 목줄은 본인이 줄을 이렇게 당기면 당길수록 조여지기 때문에 쉽게 벗겨지진 않거든요. 걸어볼게요. H, 너 줄이 팽팽해지면 무조건 줄 뒤로 당길 거예요. 반대로 가볼게요. 이제부터 좀 천천히 걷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내 걸음에 맞출 수 있게끔. 짖으려고 하면 당겨서 미리 통제할 것이. 너,
산책을 리드하고 짖음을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이 옆에 있다는 것을 인지시켜주기 위해 짖기 전부터 낮은 음성으로 경고를 해줬어요.
에이, 너. 사람이 나오죠? 볼게요. 너, 에이, 너, 너. 하네스는 뒤에서 줄 당기면 오히려 흥분시키거든요. 그러니까 달리는 말에 채찍질하는 거랑 똑같아요. 짖고 있을 때 막 당기면서 안 돼! 하면 오히려 더 흥분되기 때문에 지금은 꼭 목줄을 써야 될 것 같아요. 다시 걸어볼게요. 가자. 짱아는 사람들 뭐 개들 보고 짖는 거보다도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옆에서 천천히 걷는 연습이에요. 이게 안 되면 개들이나 사람 통제하는 거는 힘들어요. 줄을 이렇게 바짝 내가 잡은 상태에서는 옆에 이렇게 붙여놓고 걸을 수 있어요. 근데 느슨한 상태에서도 당기지 않고 걸을 수 있게끔 해야 되거든요. 줄 당기면 나도 당기고, 뭐 내 앞에 있는 것도 괜찮고 옆에 있는 것도 괜찮고 뒤에 있는 것도 괜찮아요. 여기 또 사람 있으니까 너, 안 돼. 이때는 뭐 너무 내가 같이 흥분할 필요는 없고요. 그냥 안 돼. 낮은 음성으로 전달만 잘 해주시고.
보상은 이럴 때 해주는 거예요. 잘 참았을 때. 옳지.
아이고, 잘했어.
짖을 때 그 짖음을 빨리 끝내기 위해서 주는 보상은 오히려 더 내가 짖으면 보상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
네.
잘 참으면 그때 보상. 만약에 짖으면 보상 안 할 거예요. 이 산책이 단 한순간도 짱아 마음대로 되면 안 돼요. 무조건 보호자님 위주의 산책이 돼야 돼요. 처음에는 아마 많이 불편할 거예요. 스트레스도 받을 거고요. 근데 어쩔 수 없어요. 또 사람이 지나가니까 그때도 안 돼. 가자. 옳지. 이제 냄새 맡고 이런 것도 괜찮아요. 대신에 내가 허용한 곳에서만 하게끔 해주셔야 돼요. 대소변 보는 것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내가 여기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쪽으로 이제 짱아를 데리고 가서 짱아 가. 이쪽에 내가 허용해 줄 때만 줄 조금 느슨하게 해줘서 냄새 맡고 대소변 볼 수 있게끔 해주시는 거예요. 이제 내가 줄 시간 줄 때는 충분히 하게끔 해주시고요. 이제 끝나면 다시 끝. 뭔가를 쳐다보고 주시하면 줄 당겨서 안 되라고 얘기해 주셔야 돼. 안 돼.
아, 귀여워.
옳지. 이럴 때는 또 잘 참았을 때는 보상해주고.
아이고, 잘했어.
이게 지금 왜 이런 행동을 하는 거냐면 산책을 그동안 본인이 이끌다 보니까 내가 이런 위험 요소들을 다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 산책 시의 리더는 짱한 거예요. 사람들, 개들, 내가 짖어서 우리가 안전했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지금처럼 나를 이끄는 사람이 있으면 좀 참을 수 있어요. 한쪽에서만 걷게끔 할 거예요, 이제. 또 사람이 지나가면 안 돼. 옳지.
아이고, 잘했어.
보상해줘. 네. 사람 지나갈 때, 강아지 지나갈 때 보호자님이 미리 겁먹고 긴장하면 개들이 다 느끼거든요. 그래서 내가 긴장하지 않고 짖으면 통제하면 되고 안 짖으면 보상하면 되니까 너무 긴장하실 필요 없어요.
네.
이제 또 사람이 지나오니까 이때는 미리 안 돼.
아이고, 잘했어.
옳지. 이렇게.
잘했어.
또 사람이 지나오니까 이때는 살짝 옆으로 빠지면서 안 돼.
짱아는 제가 줄을 잡은 지 몇 분도 되지 않아서 사람이 지나가도 짖지 않고 잘 참았어요.
미리 경고해. 잘 지나치면 옳지. 많이 안 걸어도 돼요. 30분 동안 평소 걷던 거에 반의 반도 못 걸어도 괜찮으니까 천천히 걸으면서 땡기지 않게끔.
네. 여기 절대 못 왔어.
이쪽에요?
네.
사람이 많아서?
네.
아, 네.
아유.
일부러 이런 데 자주 나가보셔야 돼요, 이제는.
옳지. 특히나 뛰거나 나한테 말 걸는 사람들은 더 경계할 수 있거든요. 그때 잘 참으면 또 푹 칭찬해주고, 또 애기 뛰어오니까 이때 잠깐 기다렸다가 옳지. 이제 나중에는 사람이 뭐 지나다닐 때마다 간식을 주면 너무 많이 먹어야 되니까 한 번은 옳지 칭찬만 해주고 한 번은 또 보상도 해주고 이런 식으로 좀 번갈아 가면서 하셔야 돼요. 간헐적으로. 옳지 칭찬만 해줄게요. 옳지 잘했어. 가자. 나중에는 내가 뭐 굳이 안 돼 뭐 이런 얘기 안 해도 그냥 신호만 줘도 참을 수 있거든요. 줄만 살짝 당겨준다든지 아니면 뭐 이런 소리를 내기 어려우시면 이런 허벅지를 살짝 친다든지 이렇게 해서 살짝 경고만 해주면 그냥 사람 정도는 짖지 않고 지나칠 수 있어요. 네.
제가 통제를 할 때, 짱아 시야를 가려야 돼요?
네. 아니요.
그냥, 보이게?
보이게끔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가리는 거는 그냥 내가 물리적으로 시야만 차단해서 안 짖게끔 하는 거기 때문에 보이게끔 한 상태에서 통제를 해야 돼요.
네.
물론 통제가 처음에는 잘 안 될 수 있고요. 하네스 쓰면은 절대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꼭 목줄을 쓰고 통제하는 연습을 해야 돼요. 근데 지금은 그래도 아까보다 많이 좋아져서 조금 맞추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도 여전히 뭐 오른쪽으로 가려고 하거나 한 번씩 당기려고 하는 건 있는데 지금은 처음보다는 아주 좋아요. 걷는 게. 이때도 사람이 이제 지나갈 때 살짝 기다렸다가 안 돼 미리 경고해주고 옳지 잘 지나치면 보상해주고.
옳지.
오케이. 좋아. 이제 보호자님이 한번 해보실 거예요. 줄 잡는 방법부터 좀 알려드릴게요. 줄 잡으실 때는 보니까 우리 이렇게 팔에다가 끼우시더라고요.
네.
<clears throat> 이렇게 잡는 것보다는 엄지손가락에다가 손잡이를 먼저 걸고요.
네.
그 상태에서 줄을 이렇게 뒤로 감을 거예요. 그래서 뒤로 감아서 줄을 딱 잡으면 줄이 아래로 떨어지게끔 이 상태에서 줄 잡고 팔 내리고 이렇게 걸을 거예요.
네. 네.
한번 잡아보세요. 왼손으로 한번 잡아보시고요. 한번 걸어볼까요? 천천히 팔 내리고 편안한 상태에서 걸어보세요. 네. 이 산책은 보호자님이 이제 주도하는 거예요. 네. 이렇게 천천히 걷고 줄 팽팽해지는 느낌 들면 줄을 위로 당기는 게 아니라 뒤로 툭. 네. 오케이, 갈게요. 툭. 안 따라오는 것도 그냥 데리고 가세요.
어.
네.
좋아요. 네. 뒤에 이제 사람이 지나가니까 잠깐 기다려 볼게요. 여기서 줄 툭 당겨서 이렇게 옳지 안 짖었으면 보상해주고,
어, 어, 어. 아이고, 옳지.
이때 누군가를 쳐다보거나 짖으려고 하면 툭 당겨주시고, 툭! 안 돼.
안 돼.
이때는 내가 허공에다가 안 돼 하면 소용이 없어요.
네.
이때는 줄을 툭 당겨서 안 돼. 짱아를 보고 얘기하셔야 돼요.
음.
짱아는 나를 안 봐도 나는 확실히 짱아한테 안 돼. 통제하는 에너지를 전달해 주시고, 이 사람이 나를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를 알거든요.
네.
그래서 이때는 확실하게 눈을 보고 낮은 음성으로 안 돼 전달해 주시고, 차분해졌으면 지나가고. 그렇죠. 왼쪽으로 데려오고. 잘하셨어요.
얘가 저보다 앞서 나가고 이런 건 상관없어요.
괜찮아요. 내 앞에 있어도 돼요. 다만 줄이 팽팽해지는 느낌만 안 들면 돼요.
네. 네.
여기서 멈춰서 줄 툭, 툭, 안 돼.
네.
옳지.
자, 옳지.
좋아요. 네. 급할 건 전혀 없어요. 뭐 오른쪽으로 갔다? 그럼 천천히 다시 왼쪽으로 데려오고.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요. 왼쪽으로. 사람 지나오니까 한번 해볼게요. 이때 잠깐 멈춰서 줄 툭. 안 돼.
네.
좀 기다릴게. 옳지.
좀 바쁜 것 같아요.
맞아요. 옳지 할 때도 내가 옳지 하면 안 돼랑 다를 바가 없거든요. 옳지 할 때는 좀 높은 톤으로 옳지 하고 칭찬해줘야지, 이 사람 기분 좋네 하고 알 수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칭찬할 때는 좀 톤을 높게, 오도방정 떨어도 돼요. 잠깐 멈춰서 툭, 안 돼. 옳지.
옳지.
이렇게.
짱아는 첫날부터 많은 발전을 보였어요. 물론 교육 이후로 보호자님들께서 배우신 대로 연습을 잘 해주셔야겠지만 오늘 교육 내용으로 봤을 때 이제 짱아가 짖지 않고 차분한 산책을 하는 데는 오래 걸리지 않을 것 같아요.
모든 가족들이 좀
모든 강아지에게 똑같은 교육 방법을 적용할 수는 없습니다.
지고 이뻐지고
반려견의 상태와 성격, 보호자와의 관계 등을 고려하여 적합한 교육 방법을 찾아서 교육해야 돼요.
아니에요. 쉬고 있는 지금
산책을 반려견에게 맡기지 마세요.
제가 이끌어주고
반려견은 오로지 차분히 걸으면서 풀냄새, 바람냄새를 맡으며 편한 산책을 해야 합니다. 더 이상 옆에서 줄을 잡아주는 동료가 아닌 산책을 이끄는 리더가 되어주세요.
개들은 나를 이끌 수 있는 리더가 있어야 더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